안녕하세요. 이번 영상에서는 두바이 공항에서 두바이의 명소 부르즈 할리파까지 지하철로 가실 때 보실 수 있는 영상을 올려드립니다. 중간중간에 지하철명을 알려주는 방송을 넣었으니 참고하시면 두바이로 자유여행을 가실 때 조금은 도움이 되실 수 있을 거라 생각됩니다.
المحطة القادمة هي المطار. Station is Airport Terminal one.
두바이의 지하철은 골드, 실버, 여성과 아이가 함께 이용할 수 있는 전용 칸이 있는데 이렇게 확 트인 앞을 보고자 하시는 분들께서는 골드카드를 구매하셔야지만 이런 모습을 보실 수 있습니다.
المحطة القادمة هي المطار، مبنى رقم واحد.
저희는 도착 첫날 공항에서 호텔까지만 딱 한번 골드 클래스를 이용했는데 좋은 경험이었다고 생각됩니다.
The next station is Airport Terminal one.
두바이는 사막이다 보니 많은 메트로역이 지하가 아닌 지상에 있어서 두바이의 멋진 모습을 단시간에 싸고 편하게 보시길 원하신다면 두바이의 메트로를 이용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게다가 두바이의 메트로는 깨끗하고 안전하기도 하며 레드라인과 그린라인 두 개의 노선밖에 없어서 환승도 전혀 어렵지 않습니다. 두바이 메트로의 골드 클래스는 이렇게 생겼습니다. 저희가 탄 시간이 워낙 이른 아침이라 이렇게 텅 비었지만 출퇴근 시간에는 골드칸도 꽉 찬다고 하더군요. 제가 아랍어는 하나도 모르지만 계속해서 반복해서 들으니 여행 마지막 날은 아랍어 지하철 방송이 그냥 외워지더라고요.
المحطة القادمة هي بنك أبو ظبي التجاري. The next station is A D C B.
역시 언어는 반복이 최고의 방법인 것 같습니다.
المحطة القادمة هي ماكس. The next station is Max. المحطة القادمة هي ماكس. The next station is Max.
المحطة القادمة هي المركز التجاري العالمي. The next station is World Trade Center. المحطة القادمة هي أبراج الإمارات. The next station is Emirates Towers. المحطة القادمة هي أبراج الإمارات. The next station is Emirates Towers. Financial Center. The next station is Burj Khalifa, Dubai Mall. المحطة القادمة هي برج خليفة، دبي مول.
지하철에서 내리면 부르즈 할리파와 연결되어 있는 두바이 몰까지는 더운 외부로 나가지 않고도 이런 브릿지를 통해 도착하실 수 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며 두바이의 또 다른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